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결정이 임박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금리 유지 여부와 더불어 향후 정책 방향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 수준으로 동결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금리 인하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미뤄질 전망이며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보다 구체적인 정책 방향이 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팔만 오천 달러 아래에서 등락을 거듭하며 연준의 발표에 따라 급락하거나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 채권과 같은 전통자산이 유리해지면서 암호화폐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언급된다면 유동성이 확대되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금리 동결이 유지되거나 긴축 기조가 지속될 경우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 지지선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반면 연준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할 경우 비트코인은 반등하며 알트코인 시장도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